쿨테라핏을 활용한 등 관리를 시작하겠습니다. 처음에 먼저 선골서부터 저희 제품을 바르기 시작할 건데요. 저희 제품의 특징은 림프 순환을 굉장히 빨리 시키는 데 있습니다. 먼저 33쌍의 신경이 지나가는 척추를 가볍게 도포를 합니다. 팔을 회전시키는 데 도움이 되는 견갑골을 풀어줄 건데요. 요즘은 어깨가 아프신 분, 팔이 불편하신 분들이 많거든요. 제품의 특징은 속효성인데 이렇게 림프가 지나가는 림프 유주 방향을 향해서 제품을 바르기만 해도 액와절이 빠지고 있는데요. 손가락 가락 사이사이 바르기, 손목, 요즘 여자분들 팔뚝살 때문에 다들 고민이시죠? 여름에 수영복 입기 전까지 날씬한 팔뚝살을 한번 만들어 볼까요? 지금 전거근이라는 견갑골 밑에 갈비뼈 사이사이에 있는 근육이 있는데요. 그 근육 사이에는 우리 몸에 움직이고 남은 찌꺼기들이 많이 끼어 있거든요. 거기를 사이사이 풀어서 다시 한번 이렇게 액와절로 보냅니다. 잠깐 관리를 했는데요. 이렇게 보시면 지금 제품을 바르지 않은 쪽과 바른 쪽 이렇게 차이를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찍어갖고 되나 모르겠네.